이야!
오빠 때리지 마.
오빠 때리지 마.
야, 오빠 때리는 거 아니야. 너 왜 눌러? 하지 마. 둘 다 싸우지 마. 둘 다, 너 니네 둘이 놀지 마라 할 거야. 들어가 있으라 할 거야, 방에.
아, 나도 찍고 싶은데. 송사리 어디 있어? 송사리? <laughs> 내가 방금 고개 내.
기다리고 있다, 얘가 잡아먹으려고. 야!
송사리 여기 있네, 오빠.
응.
<laughs> 도망갔는데.
또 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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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걸려.
도망갔는데. 안 걸려. 몰라. 다리 됐어.
아,
<laughs> 알이 됐어, 완전로.
어떻게 죽었다, 얘 죽었다, 죽었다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죽었어?
아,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 돌 사이에 지나갔다.
응, 먹혔어?
응, 돌에 숨었어. 바위 밑에 바위 밑에 숨었어, 제가.
여기 작은 애 있다.
돌이 많이 살려줬어.
응. 원래 그렇잖아. 바위 밑에 숨잖아, 송사리는.
응.
송사리 뭐해?
숨어있어.
숨어있어.
자라가 쟤네들 때문에 운동도 많이 한다. 그치?
그러게.
물고기도 뭐해? 무서운 물고기도? 무서운 물고기 잡아먹을래. 잡아먹어, 잡아먹어.
어떻게? 들어갔다.
어디? 어디 들어갔어?
그 사이에 쏙 들어갔어.
저 송사리 못 먹는다. 또 뭐. 애기 송사리. 바위를 다 막아놓을까, 자라.
안 돼, 나도 저렇게 해야지.
송사리 졸미도 들어갔다.
서로, 이제,
숨었네, 아기 송사리. 아기 송사리가 숨바꼭질하네.
잘 돼?
이 물고기는 통발긋지 하니?
송사리의 천적은 잘하네. 그치? 송사리의 천적은 잘 알아.
먹어, 먹어, 먹어. 에? 에? 이거 먹어.
자라의 천적은 뭘 것 같아?
자라야, 이거 먹어.
아니지. 천적이라는 건 잡아먹는 애를 말하니까.
자라야, 이거 먹어. 자라의 선택은 상어.
상어 쓸 수도 있겠다.
어?
자네 천적은 누구지?
자라의 천적.
새 아니야?
거북이 천적 새가다, 새. 새가 잡아먹지. 항새 이런 거 가지고. 쪄먹지.
아니야, 사람이야.
그걸 꽃게도 잡아먹고.
사람이 몸을 딱 떼서 먹잖아.
그런 사람, 커다란 거. 작은 건 안 먹어. 먹을 것도 없어.
엄마, 자라야, 이거 먹어.
손 대지 마, 손 대지 마.
손대면 안 돼.
손 대면 큰일 나.
균이 많아. 살모넬라 균.
자라야. 야, 그러면 강아지한테 엄마가 해.
아, 나도 사진 좀 찍자.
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저리 가, 저리 가.
사진 좀 찍자.
이제 자라는 저리 가.
나도 사진 좀 찍자.
아빠, 아빠가 나한테 준 카메라 줘봐.
주세요. 좋다. 주세요. 먹으려고 안.